부자부자.
어디야 이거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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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보러 가자. 저 다리. 다리에서 막으면 될 것 같아. 아, 저 차 터트리는 거다.
어,
여기서 차 지나가는 거랑 지금 다리로 넘어왔거든, 차가?
음,
쟤네가 터트려 줄 것 같아. 여기서 방금 쐈다.
음,
쟤네 건너올 거야. 빨리 와야 돼, 빨리 와야 돼.
음.
터트렸나? 다리 건너온다. 지금 여기쯤?
아,
불차 뒤. 배 하나 그보다 더 건너가는 거. 저, 저, 저 트럭 뒤에 있을 거야.
개피해 여기.
오케이.
하나는 어디 있어?
트럭 뒤에 있을 것 같은데, 하나는?
일로 갔다.
이게.
여기 있다 하나는. 다른 애였어?
다른 애들 왔어.
다른 애가 잡았어. 여기.
응.
여기 아래쪽으로 내려간다. 우리 쪽 아래로. 친구한테 가는 줄 알았더니 또 친구란 놈이 막 걔를 쏘네 막. 어, 저기 쌍란이다. 아, 아까도 떨어졌나.
지금 주황핑에, 주황핑 그 돌 뒤에 있어.
핀 쪽. 어,
뭐야?
뭐야?
다른 애들이야?
여기 기절? 기절? 어디?
지금 연막? 자기장 온다?
여기
확인, 확인.
컷, 컷.
나이스. 끝났어?
여기 길, 어, 끝났어. 여기 길리 하나 있어.
어, 빌리는 안 먹어.
구독 좋아요.
막로 올라가 있다.
미스. 음. 응.
어?
오.
뭐야? 오, 그거 밑에 일평집인 것 같은데? 아니네, 여기 바로 앞이네. 여기, 여기.
음.
아빠 강 나와? 저기 일평집 뒤에도 하나 들어왔다. 저기 일평집 뒤에도 하나 들어왔다.
음.
요 나무도 있고.
여기 있다.
어, 지금
나이스.
주황핑 나무에도 있어.
확킬, 확킬.
오케이, 오케이. 화염병 맞지 않았을까?
하나는 어디 있어?
정확히 핑. 어, 킬 떴어. 화염병 맞췄어.
음, 나이스. 여덟 명.
여덟. 좋아. 천천히, 천천히. 뒤는 없어.
어, 왼쪽. 보고 싶으면 먹고 와.
투척만 챙겨, 투척.
음, 넘어서야. 우리가 좋아. 여섯, 여섯 시야. 네 밖에 안 남았어. 우리 말고.
무리할 필요가 있어.
음.
음.
어?
어, 어.
이쪽, 이쪽.
확인.
허리 쪽에서.
전에 아까 자기장 바뀐 것 같은데?
죽었어, 죽었어.
컷.
나이스. 어, 두, 어, 하나 더 있다.
바로, 바로 킬, 바로 킬.
저, 저, 이, 이고, 이고.
확인, 확인. 자기장 바뀐대? 컷.
어, 그렇지. 둘 남았다, 둘 남았다.
오케이. 천천히, 천천히.
음. 오른쪽이겠지?
아니야, 오른쪽 아니야. 정면이야.
정면.
어? 오른쪽 밑에는 내가 계속 봤었거든? 없었거든?
어.
십 쪽으로 해서 좌우로 봐야 될 것 같아.
자기장 좋아. 쟤네 다음 거에 움직일 때 보일 거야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어디야?
끝에, 끝.
여기 있다, 됐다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
여기, 여기, 어.
하나, 그, 그, 어, 빨간 핀.
어디, 어디 기절? 핑 기절?
어.
오케이, 오케이. 파스타는 어디야? 아, 여기 앞에 있다, 앞에.
여기.
여기, 여기, 여기. 아니, 여기 있던 것 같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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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실이야. 그 오른쪽. 아, 내 저건 줄 알고. 어딘지 알지? 오른쪽 나, 오른, 오른쪽으로 갔다.
어, 어, 어딘지 알아.
오른쪽. 어, 어. 내 바로 옆에 있는 나무.
확인, 확인. 컷.
나이스! 야, 잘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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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아빠, 일어나.
어.